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랜만에 비가 오네요. 네, 번개도 치고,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 우리에게 정말 기억해야 되는 얘기고 잘 이해해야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머물러라, 머물러라 라는 말씀을 몇 번 하시게 해요? 네, 빨리 세보세요. <laughs> 7번 하십니다. 그러니까 머무르다라는 말을 7번이나 하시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 정말 우리 인생에서 풍요로운 열매를 맺는 길에 대해서 이제 오늘 알려주시는 거예요.
얼마 전에 착한 목자의 비유 기억나시죠? 그죠? 네. 착한 목자와 양떼의 관계, 이거 잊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서 한 걸음 이제 또 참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렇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네, 얼마나 애틋한 관계입니까? 그죠? 근데 이게 그래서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우리 신앙은 관계예요, 관계. 예수님과의 친밀한 만남이고 관계입니다. 근데 이게 싹 빠져버리고 하나도 친밀하지도 않고 하나도 가깝지도 않고 옆에 있으면 불편하고 이러면서 거래만 하는 관계 있죠. 나 힘들면 도와줘요. 그죠? 친밀함이 싹 사라지고 거래만 하는 거. 나 돈 많이 낼 테니까 <laughs> 나 복도 많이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의 신앙은 완전히 망가지겠죠. 그러니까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머물러야만 풍성한 열매를 맺는 특별한 관계, 그리고 포도나무와 가지라는 완전히 하나로 결합된 거잖아요. 그죠? 둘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만 예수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도 우리가 필요하잖아요. 이런 완전히 하나된 관계, 일치된 관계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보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아, 괜찮아요? 네, 빠르시네. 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그죠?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제 우리는 머무르다라는 말을 좀 더 잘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만 잘 이해하면 신앙생활 피는 거예요. 근데 신앙인들이 보면 아유, 주님 안에 머물러야죠, 뭐 내려놔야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정작 그거 어떻게 머물 건데요? 그러면 잘해야죠, 뭐 이렇게 넘어가고 맙니다. 근데 오늘 복음에서 보면 머무르는 건 뭐예요? 붙어 있는 겁니다. 그죠? 머무른다는 건 붙어 있는 거예요. 오늘 복음만 보면. 그죠? 이제 그러면 따져볼 수 있죠. 어떤 가지가 일주일 내내 떨어져 있다가 주일에 잠깐 미사 와서 1시간 붙었다가 다시 갔어요. 이 가지 어떻게 될까요?
<laughs> 그죠? 일주일 내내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도 그냥 1시간만 붙어 있어요. 예. 1시간 넘어가면 또 투덜거리면서 떨어져 나가요. 화장실 가고 공지사항 하기 전에 나가고, 그죠? 이 가지 당연히 메말라 가겠죠, 그죠? 어떤 가지가 하루 종일 <laughs> 떨어져 있다가 기도하는 척하면서 30분 정도 붙어 있어요. 네? 이 가지 어떻게 될까요? 이 가지 메말라 가겠죠? 어떤 가지가 그 짧은 시간 기도를 해요. 근데 온갖 잡념, 온갖 분심들로 머물러요. 그 어떻게 될까요? 네, 이겁니다. <laughs> 그죠? 그러니까 비유로 말하니까 쉽죠, 그죠? 여러분 얼마나 붙어 있으세요? 붙어 있는 게 좋으세요? 네. 자꾸 떨어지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날의 신자분들이 많은 경우에 자신이 메말라가고 자신의 인생에서 자꾸 무의미를 체험하고 열매 없음을 체험하는 이유는 여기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우, 나는 주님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어요. 거짓말이잖아요. 예, 세상에 붙어 있으면서 세상이 주는 영양물 쭉쭉쭉쭉 빨아먹으면서 세상이 주는 세상의 열매를 맺고 있잖아요. 그죠? 아무도 못 먹는 거. 그죠? 먹어봐. 퇴. <laughs> 이런 열매를 맺고 있는 겁니다. 과연 나는 정말 붙어 있는가? 아니면 떨어져 있는가? 잘 생각하셔야 되고, 나는 정말 붙어 있는가? 혹시 난 다른 데 붙어 있지 않나? 이걸 지금 잘 돌아봐야 됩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도 하시죠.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예. 그러니까 붙어는 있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를 들면 유다, 그리고 수많은 군중들이 그랬죠. 붙어는 있어요. 근데 열매는 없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신다고요?
열매 없으면 쳐낸다고 아시죠? 근데 이 말에 놀랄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시편에도 나오는 것이고, 그죠? 계속해서 열매 없으면 잘라버린다고, 베어버린다고 하셨죠. 우리는 오히려 여기서 나는 과연 내 삶에서 주님께서 바라시는 열매를 맺고 있는가? 돌아보셔야 됩니다. 열매 맺고 계세요? 네. 열매? 열매가 없는 것 같네. 어떡하지? 바쁨이 열매가 아닙니다. 내 삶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운 사랑, 증거, 향기, 온유함, 이런 것들이 열매예요. 그죠? 그죠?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자주 얘기하는 거지만 많은 분들이 반성만 해요. 반성만 합니다. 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회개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반성하는 게 아니라 회개하고 삶을 바꿔야 돼요. 반성하면서 그대로 계속 살잖아요. 회개하고 삶을 바꾸고 이제 어떻게 제자로서의 삶을 시작해야 되는데 제자로는 살기 싫고 적당히 살면서 반성만 하는 신앙 안 된다 그랬죠? 또 후회만 합니다. 비슷한 얘기죠? 후회만 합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내가 지금 맺고 있는가를 보려면 내 안에 뭘 보면 돼요? 예수님을 향한 사랑, 열망, 천국을 향한 열망, 이런 게 커가고 내 시선이 이웃들을 한번 보세요. 옆 사람 보세요. 옆 사람이 형제로 보이는가? 사랑스러워 보이는가? 이걸 끊임없이 점검해야 됩니다. 네. 보통 어떠냐면 옆 사람을 어떻게 봐요? 약간 경쟁자로 보면서 그 집이 뭐가 안 돼. 그러면 그 집이 그랬대지 뭐니? 아, 좋아합니다. 고소해. 네. 같이 슬퍼해야 되는데. 그쵸? 네. 너무 좋아하신다. 자주 하시나 봐요. 네. 아무튼, 우리는 열매를 봐야 됩니다. 여기까지 왔죠? 붙어 있어야 되고 열매를 맺어야 된다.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안 그러면 잘려버린다. 말씀드린 대로 열매는 증거하는 것이고 사랑이라 그랬는데, 교황님의 묵상을 좀 잠깐 나누고 싶은데, 보면 그러니까 제가 했던 얘기랑 반복되는 얘기인데 교황님께서 더 명확하게 얘기해 주시는 부분이 뭐냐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성당 나오고 그냥 기도 좀 하면서 내 사랑이 커지길 원하잖아요. 내가 좀 좋은 사람이 되길 원하잖아요. 그래도 좀 온유하고 마음도 넓고 평화도 있고 사랑도 많이 해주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짐도 하고 계획도 짜보고 하잖아요. 근데 안 되잖아요. 그죠? 교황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은 전략의 결과도 아니고 외적인 압력의 결과도 아니고 어떤 나의 요구의 결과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만남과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것에서 이루어진다. 네. 아멘이죠? 붙어 있으면 됩니다. 붙어서 그분과 완전히 하나 되는 삶을 꿈꿔보면 됩니다. 붙으려면 뭐 해야 돼요? 죄를 끊어내야 된다니까요. 세상에 대한 관심도 끊어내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가 되면 예수님께서 뭘 주세요? 당신의 본성을 나눠주시는 거예요. 예. 붙어 있으면 하느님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되고 하느님의 마음으로 함께 울 수 있게 되고 하느님의 발로 함께 뛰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포도나무와 가지가 하나니까 같이 움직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자꾸 떨어지니까 뭘 해도 안 되죠. 예. 그러니까 내가 화를 내고 있을 때 생각 딱 들어야 됩니다. 아, 나 떨어져 있네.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내가 주님에게 붙어 있는지, 주님과 함께 있는지, 예, 주님과 하나가 되어 있는지를 계속 돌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영적으로 예수님하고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이 부분이 또 재밌죠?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깨끗해져요? 말이 없어요. 말씀으로 깨끗해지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웃자란 거 쳐내고, 그죠? 병든 것들 잘라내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죠. 그러니까 모든 신앙인들은 자신의 삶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 정화되고 있는지 보셔야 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도 무감각해지는 거예요. 아, 그 말이구나. 아, 충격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굉장히 세요. 특히 바오로 사도의 서간을 보면 정말 무지막지합니다. 아파요. 근데 그걸 보면서도 이상해. 전혀 어떤 자극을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나를 진짜 버리고 있는가? 자신을 버리라 그랬잖아요. 근데 자신을 안 버릴 때마다 말씀 볼 때마다 아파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내가 자신을 버리고 있는가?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웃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커가고 있는가? 말씀을 통해서 읽을 때마다 아, 제자로 살아야지. 맞아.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러면서 어떤 용기가 생기고 희망이 생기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근데 오늘날 잘못된 성향이 뭐예요? 말씀을 통해서 위로만 받으려고 그래요. 위로만 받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온통 하는 얘기들이 늘 반복해드리잖아요. 저 상처받았어요. 위로해 주세요. 그리고 고해소에 와서도 누구 상처 줬어요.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렇죠? 네. 제자가 된다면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환난 오히려 그 속으로 갑니다. 그죠? 예수님이 상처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셨던 그 삶으로 뛰어듭니다. 예, 상처 따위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상처를 통해서 누군가를 구원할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요. 그죠? 그래서 타인이 상처받는 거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상처 줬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은 제자로서의 삶하고 많이 멀어진 사람입니다. 암튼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그분에게서의 어떤 영양분을 우리가 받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정말 예수님처럼 살 수 있게 되고 세상을 향해서 열매를 맺는데, 이 열매가 뭐냐면 다른 사람들에게 아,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것도 참 행복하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이 비록 팍팍하고 좀 어려운 일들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어있는 사람은 어때요? 굉장히 밝죠. 예. 그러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야, 나도 저기 좀 붙어볼까? 저 사람은, 저 자매는 도대체 어디 붙어 있길래 저런 열매들을 맺는 걸까? 그래서 나도 한번 붙어보자 라고 만들 수 있게 그런 새로운 생명의 삶을 주변 사람들에게 제시할 수 있는 것, 이게 열매잖아요. 그죠? 근데 요즘 자식들이 뭐라 그래요? 엄마처럼 살진 않을 거야. <laughs> 네. 엄마가 기쁨을 잃지 않고 사랑의 열매를 맺는다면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붙어 있는지 떨어져 있는지 열매를 맺고 있는지 진짜 보셔야 됩니다. 성당은 그저 위로받기 위해서, 나의 이기적인 평화를 위해서 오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이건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또 다시 교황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마지막 부분에 오늘 이 부분 있죠? 제가 잘못 폈군요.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 머무르고 머무르면 청하고 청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삶을 여기서 소개하고 계시죠. 그렇게 열매를 맺고 제자가 되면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는 삶을 떠올리게 하시죠. 제 강론에는 안 썼지만 사제로서 그런 얘기를 그 글을 읽을 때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 몇 번 드렸잖아요. 사제한테도 그런 일이 생깁니다. 어느 날 그러시는 거예요. 너는 나를 위해 산 적이 없다. 여러분에게 많이 그런 말씀을 들으시면 어떠시겠어요? 성당 열심히 나오고 자식들 잘 키우고, 그죠? 배우자 뒷바라지 열심히 하면서 살았는데 예수님이 넌 날 위해 산 적이 없다. 넌 널 위해 살았지 날 위해 산 적이 없어. 나의 영광을 위해서 산 적이 없다고. 다 너 좋자고 한 거잖아. 이러면 어떠시겠어요? 그죠? 잘 보셔야 되는 겁니다. 아무튼 우리가 뭘 청해야 될지 생각해 보자면 교황님은 이런 거 말씀하시네요. 그분처럼 생각하고 그분처럼 행동하고 그분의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게 청하는 건 어떠냐. 예.
그래서 그분처럼 살아서 그분처럼 열매를 맺는 삶. 예. 그 열매 우리가 아직도 받아 먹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십자나무에 열린 예수님이라는 열매 속에서 우리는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얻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산다면 여러분의 자손들도 길이 길이 여러분의 삶에서 양분을 얻겠죠. 맞아. 우리 엄마, 우리 아빠가 이렇게 살았잖아. 그리고 또 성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성인이 된다면 여기 가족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 삶에서 영양분을 받고 살겠죠. 그죠? 그러니까 성인이 되는 것도 좀 꿈꾸시면 좋겠어요. 아무튼 오늘 포도나무요 가지다 라는 것들 잘 묵상하시고 붙어 있는지 떨어져 있는지 열매를 맺고 있는지 맺고 있지 않은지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멘.